오늘 해결한 알고리즘은 백준 3029번 경고라는 문제였습니다. 이 문제는 흔하게 접할 수 있는 시간과 관련된 알고리즘으로 첫 번째로 주어진 시간과 두 번째로 주어진 시간 사이에 시간을 이런 형태로 출력을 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면 코드를 봤을 때 우선 첫 번째 주어진 시간을 리스트 형태로 받고 split을 여기 시분 초를 나누는 문자로 나누어서 숫자만 들어갈 수 있게 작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난 뒤 받아준 시분초를 전부 초로 변환하는 방식으로 새롭게 seconds를 붙인 변수를 선언해 주었고, 이 변수를 통해서 간편하게 조건문을 통하고 확인하여 만약에 처음에 주어진 시간이 그 나중에 주어진 시간보다 같거나 크다 하면 하루가 지나간 것이기 때문에 24시간에 해당하는 86,400을 더해주는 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아니라면 그대로 현재 시간을 빼주면 기다린 시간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거는 굳이 없어도 가능한 부분이지만 이 변수명이 생각보다 길어서 이걸 모두 포함했을 때는 프린트문 안에 들어갈 게 너무 길어지는 것 같아 따로 변수를 선언했는데, 이 선언하는 과정에서 형변환이나 이런 게 여러 번 선언되는데 그렇게 마음에 드는 코드는 아니지만 일단 이렇게 하였고, 프린트문에서는 zfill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여기에서 이 문제에서 아마 핵심이라고 생각되는 한 자릿수일 때도 0을 앞에 채워주는 기능을 이렇게 수행을 해주고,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띄어쓰기 대신 대체할 문자열을 지정하면서 문제에서 요구하는 형태의 출력을 할 수 있도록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출력을 한번 확인을 해보면 무사히 0 두 개가 모두 채워지고 여기 앞에서도 8 앞에 0이 채워지는 모습과 띄어쓰기 대신 콜론이 제대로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제출을 했을 때 여기서 한번 잘 진행되다가 멈췄는데 이거는 확인할 수 있었던 부분이었는데 이 조건문이 같은 시간일 경우에는 들어가지 않도록 설정이 되어 있어서 예를 들어 8시에서 8시가 되었을 때 만약에 이렇게 입력을 하면은 24시간을 기다린 걸로 출력이 지금은 잘 되고 있지만 같다라는 조건문을 빼버리면 이렇게 기다린 시간이 없는 걸로 나와버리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해주고 나서야 올바르게 문제가 통과될 수 있었습니다.